남복덩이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춥죠? 건강에 여러분들 주의하시고, 오늘 한자 가정에 대해서, 신천자문 가정에 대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신천자문이라는 것은 옛날 천자문은 중국 역사라서 우리가 공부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 역사를. 그래서 우리나라 유재하 선생님이 만든 천자문이에요. 이 가정에 대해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가정. 우리 가정에는 누가 계시죠? 부모, 부모 균평이라 했어. 아비부, 어미무, 고를균, 평평할균. 요 두 부모님이 고르게 계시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그렇게 계시면 우리가 참 좋죠. 그래서 부모 균평. 부라는 거는 자, 오른손에 막대기를 들고 이렇게 친다는 얘기예요. 아버지가 그 가정을 위해서 다스린다는 거죠. 아버지가 뭐 막 힘으로 다스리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위엄을 갖춰서 아버지가 가정을 다스리죠. 그러나 지금은 시대가 변해서 어느 집이든지 엄마가 더 엄해요. 아버지는 자상하고 엄마는 엄한데 옛날에는 부모 균평. 두 분 엄마 아버지가 어머니 아버지가 고르게 살아 계시고, 다음에는 형제 우애, 아우형, 맏형, 아우제, 버두, 사랑이에요. 여러분들이 형 갈 때는 자, 입구지요. 입구에 어질 사람인이에요. 입구에 어질 사람인 가면은 말을 잘하면서 그렇게 동생들을 잘 다스린다. 그래서 어진 사람이다 해서 맞이에요. 맏형. 맏형. 그 다음 아우제는 자, 우리가 이렇게 실로 막대기를 했고 실로 이렇게 엮여 놓죠. 바로 그거예요. 막대를 하나 세워놓고 연결하는 거. 그 다음에는 우자는 왼손 오른손이 엉켜졌다 그래서 사랑. 우에 우. 요거에. 자, 요거는 왼손을 나타내고 요거는 오른손을 나타내고. 그래서 사랑 우. 예, 우에 우 이러죠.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랑애.
자, 우리 요거를 손톱조라 그래요. 손톱조. 자, 덮을먹에다가 마음심을 넣었어요. 이렇게 마음심을 넣고 뒤주올치 이렇게 해서 사랑애, 사랑애. 그래서 형제 우애. 형제가 서로 우애 있게 지내. 형제가 서로 우애 있게 지내야 된다는 거. 다음에는 이제 그래서 부모님이 고르게 공평하게 아버지 어머니가 계시고 형제가 우애 있게 지내며, 다음에는 조선 일당. 자, 자, 여기는 요거는 볼시변이에요. 볼시변. 요 볼시변은 주로 이제 제사, 요 변이 들어가면은 주로 제사에 많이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 또 차는 제사 음식을 켜켜이 많이 쌓는다 그래요. 그래서 조상조, 여기 조상조예요. 볼시변에 또 차를 넣으면은 조상조. 그러게 조상, 다음에는 손, 손자 손이죠. 자, 아들 자에, 자, 요 삐침이 있어야 됩니다. 삐침이 있고, 자, 실사, 이렇게 조상 이렇게 대대로 내려오는 거는 이제 손자, 할아버지 대에 아버지 있고 아버지 대에 자식 있고 이렇게 쭉 내려오죠, 우리가. 그래서 조선 일당. 요거는 집당자인데, 자, 여기 뭐예요? 높을 산이죠. 흙 위에 높이 짓는다. 흙 위에 높이 지은 게 뭐예요? 집이에요. 그래서 조선 일당. 한 집에 손자와 이렇게 할아버지가 같이 온 식구가 쭉 이제 있다는 거. 조선 일당. 쭉 한 집에 있다는 거. 조선 일당. 자, 부모님 두 분이 고르게 계시고 형제 우애가 형제들이 우애 있게 지내고, 다음에는 조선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그 다음 아버지 어머니, 그 다음 손자 손녀들이 쭉 있는 거. 그 집이 얼마나 화목하겠어요. 조선 일당. 자, 한 집안에 손자와 손녀 같이 있다. 한담소성. 이제 한담소성. 조선 일당이 다 있으면서, 자, 기쁠환, 말씀담, 웃음소, 소리성이에요. 기쁜, 자, 요거를 세추라 그러죠. 세추. 세추의 마실흠, 기쁠흠. 세추의 기쁠. 가족이 모여서 자, 기쁘게, 기쁘게 아주 자, 조선 일당이 모여서 기쁘게 단 말씀언매 불꽃 한이 여기 불꽃염이에요. 요것만 불꽃염. 말씀언의 불꽃염은 이게 생긴 게 하루불에 가족들이 쭉 모여 앉아가지고 얘기하면서 가족들이 얘기하는 거. 말씀 단 여기. 그래서 기쁜 얘기에 웃음소는 자, 요거는 대죽변이에요. 대죽변. 대죽변에 구불료. 구불료가 합쳐지면은 웃음소가 돼요. 소성, 이제 자, 송이성, 소리성. 요거는 기이지요. 기이. 그래가지고 한담소성. 자, 가족이 할아버지, 할머니 모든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한담 즐겁게 얘기하고 크게 웃으면서 즐기는 것. 그래서 한담소성. 예, 여러분들 한담소성. 자, 자, 소리성. 요것만 해도 소리성이에요. 근데 요 기이가 들어가서도 같이 소리성이에요. 소리는 어디로 들어요? 우리가 귀로 듣지요. 그래서 소리는 귀로 듣는, 그래서 소리성. 여기 기이가 없어도 같은 소리성이에요. 소리성인데 우리가 보통 할 때는 기이가 들어가서 소리성. 소리는 귀로 듣는다. 자, 다음에는 제족지면. 자, 온 가족이 여기 연결이 돼요. 부모가 공평하게 계시고 형제가 우애롭게 지내며 우애롭고 사랑, 서로가 사랑하며 조손이 한 집에서 지내고 한담소성 같이 한담하고 웃으면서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 것. 예, 이렇게 한담소성. 자, 제족지면 모든 제가 여기 말씀원변에 놈자지요. 여기 놈자. 모든 사람이 말을 잘한다 그래서 모든 제, 모든 제. 그 다음에는 말 잘할 제가 되냐? 말 잘할 제가 되고, 그 다음에는 여기 저도 돼요. 저도 되고, 이렇게 말 잘하는 사람이 가족이 모여가지고 뜻을 이루고, 자, 힘쓸면 자, 힘쓸면, 제족지면 각 식구들이 부지런히 각자 자리에서 부지런히 일을 해서. 그 다음 저이유족, 저이유족. 자, 요거는 조개패라 그래요. 조개패. 조개패는 돈에 관련되는 거. 그래서 요거는 쌀저, 요렇게 쌀저. 자, 쌀저. 그 다음에는 결의 족자, 결의 족. 요걸 깃발언이라 그래요. 깃발언. 요거 따로 하는 게 아니고 요거는 방이죠. 근데 요거 해서 깃발언에 화살시가 들어가서 결의 족. 여러분들 제족지면 하면은 한 식구들이, 모든 식구들이 자기 자리에서 부지런히 일해요. 부지런히 일해서 저희 유족. 자, 저희 요거는 말이을 이, 말이을 이. 자, 유. 요거는 어디변입니다. 여기 어디인데, 이. 여기 변으로 가면은 요렇게 변해요. 이렇게. 요 두 개가 돼요. 하나는 벌시변이 되는 거고, 요 두 개는 어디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디예요? 자, 곡곡. 어디변에 곡곡이 들어가면 넉넉할 유. 골짜기가 넓으니까 치마로 감싼다 해서 넉넉할 유. 자, 어디변에 넉넉할 유. 다음에는 족족. 족족은 발족도 되지만은 넉넉할 족. 넉넉할 족. 이거는 발족으로 보다는 넉넉할 족으로 쓰인다는 거. 저이유족. 각자 식구들이 모두가 부지런히 일을 해서 일을 하면은 저금을 하고도 가정이 넉넉하다. 각자 넉넉하고. 다음에는 가화사성. 우리가 자, 집가는 자, 집면이죠. 집면에 여기 돼지시예요. 돼지시. 집안에 가족이 많다 그래서 돼지는 새끼를 많이 넣죠. 그래서 돼지시. 집면에 돼지시를 넣어서 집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돼지시를 넣어서 집가. 그 다음에는 자, 하는 여기 뭐예요? 벼화. 여기 벼화인데 여기 입구가 들어가요. 그러면 화목활하는 같이 농사를 지어서 밥을 같이 먹는다 그래서 화목활하. 예, 화목활하. 하할 하자죠. 그리고 가하 사성. 여기는 일사. 여러분들 여기 일사는 섬길사도 돼요. 섬길사. 군이나 부가 들어가면 섬길사가 돼요. 임금을 섬기고 아버지를 섬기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할 땐 일사인데 같이 군이나 사가 들어가면은 군이나 부가 들어가면은 일 섬길사가 된다는 거. 두 가지 해석이. 한문에는 한 가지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뜻이 있어서 그게 이제 조금 힘들어요. 한 가지만 되면 좋은데 여러 가지 뜻이 있어서 어떨 때는 이게 일사가 되고 어떨 때는 섬길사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가화사성. 자, 이룰 성자지요. 요건 여러분들이 이룰성. 가화사성. 자, 창성면대. 다음에는 가화사성 창성면대. 자, 면대. 창성할 창. 창성할 창은 자, 요거는 날일이에요. 다음에는 요거는 가로알. 날일과 가로알이 합쳐서 창성할 창. 다음에는 성할성. 자, 성할성은 그릇명이죠. 여기 그릇명이 들어가서 이룰성에 그릇명이 들어가서 예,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자, 실사. 실사에 비단백이 들어가요. 비단백. 요거는 비단백이에요. 실사에 비단백이 들어가가지고 손면, 손면 이렇게 실사에 들어서 손면. 다음에는 대신할 대, 대신할 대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부모 균평, 부모님이 두 분이 고르게 계시고 형제가, 가정이라는 것이, 자, 부모님이 고르게 계시고 형제가 우애 있게 지내고 할아버지 할머니 조선 일당 그렇게 대대로 한 집안에서 한담소송 아주 웃고 떠드는 거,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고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 거, 소송. 그다음 제족주면 각자 제자리에서 부지런히 노력을 해요. 각자 그러면은 저희 유족 그렇게 되면은 저금하고도 가정이 넉넉하게 된다. 다음에는 가화사성, 집이 화목하면은 모든 일을 이룰 수 있다. 가화사성 모든 일을 이루고 창성면대, 창성면대라고 하면 대대로 넉넉하게 그 이름을 끝까지 가져갈 수 있다 하는 거. 오늘은 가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